안녕하세요. 젠으로 살아가기의 젠입니다. 드디어 캘리 조지아 비교 영상으로 돌아왔습니다. 조지아에 온 지 벌써 5개월 차가 됐어요. 그래서 오늘도 특별히 저희 짝꿍님을 모시고 왔습니다. 지금 조지아로 이사를 온 지 한 5개월, 이제 6개월이 되어 가는데 소감이 어떠신지 간략하게 한번 말씀해 주시겠어요? 아니면 단어로 표현해 주셔도 좋을 것 같아요.
맑은 공기?
<laughs> 맑은 공기?
<laughs>
<laughs> 회사에 새로운 사람들을 계속 만날 때마다 LA에서 여기로 이사를 왔어 라고 얘기를 하면 20대 분들은 다 의아해 하세요. 왜 여기로 오는 거야? 막 시골인 여기로? 이런 반응인데 30대 그 이상, 이제 매니저 그 이상급 분들은 맞아 맞아 여기가 낫지 이렇게 말씀을 해주십니다. 그래서 이제 비교하는 영상을 준비했는데요. 5가지의 주제로 나눠서 말씀을 드려볼까 해요. 근데 저희 영상을 보실 때 참고하면 좋은 부분이, 저희는 캘리포니아에서 살 때 약간 바닷가 근처에 오래된 아파트에서 지냈었고요. 현재 여기에서는 조금 더 도심 가까운 곳에 아파트도 다른 곳에 비해서 가격이 조금 나가는 아파트에서 거주하고 있다는 부분을 염두에 두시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첫 번째로 집에 대해서 <laughs> 얘기를 해보도록 할게요. 캘리포니아는 아무래도 연식이 좀 오래돼서 투어를 할 때에도 집 퀄리티가 이 정도인데 이 정도 가격이라고? 라면서 좀 놀라면서 봤던 것 같아요. 근데 조지아는 저희가 조금 더 이제 시티에 있는 아파트를 보기도 했지만 연식이 조금 더 어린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 아틀란타가 새롭게 커지는 도시다 보니까 지금 새로 짓는 아파트들도 굉장히 많고, 특히나 미드타운 쪽으로 보면 항상 공사를 하고 있다 그래요. 뭐 이제 높은 high-rise 빌딩들을 아파트로 많이들 짓고 있어가지고 세련돼 보이는, 깨끗해 보이는 그런 것들이 확실히 있고, LA에는 미국은 뭐 건물이나 도로나 100년을 보고 짓는다 그러는데 거의 이제 100년이 다 돼가는 <laughs> 건물들이 많아서 전체적으로 봤을 때 집 안은 인테리어 공사를 몇 번 해서 좀 깨끗할 수는 있어도 그래도 이제 뭐 수도관이나 이런 것들이 대부분 되게 이렇게 낙후되는 곳들이 많고 겉에서 봤을 때 많이 낡아 보이는 그런 건물들이 많았어요. 근데 여기는 이제 아무래도 2000년대 이후로 지은 집들이 더 많고 2020년대에 지은 집들도 꽤 많아서 건물이 더 깨끗할 수밖에 없고, 편의시설이나 이런 것들을 더 고려해서 만들다 보니까 convenience가 좀 더 강조되어 있는 그런 것들이 좀 많았던 것 같아요.
그리고 캘리포니아에 살 때에는 물값을 저희가 내질 않았었어요. 근데 여기도 아파트마다 어떤 곳은 물값을 내질 않고 어떤 아파트들은 물값을 사용한 만큼 내라고 하는데, 저희 아파트도 지난 영상에 나왔었지만 그 LEED라고 약간 환경을 생각하면서 지은 그런 조금 오래되지 않은 아파트에 속해요. 그래서 저희가 물 비용도 저희가 지불을 하고 전기 비용도 지불을 하고 대신 가스 비용은 따로 지불을 하고 있지 않은 것 같아요.
제가 이제 여기로 이주를 했을 때 많은 분들이 물어봤어요. 유틸리티 비용을. 그래서 대략적으로 유틸리티 비용에 대해서 비교를 해봐도 좋을 것 같아요.
네, 유틸리티 비용 하면 대부분은 이제 물값, 전기값, 인터넷값 정도? 그리고 이제 하우스 같은 경우는 가스가 들어가니까 가스값들을 포함을 해서 계산을 하는데, 전기비는 이 날씨의 변동이 크니까 여기가 캘리포니아 특히 저희 살았던 데는 이제 항상 시원한 날씨, 바닷가니까 건조하고 시원한 날씨라서 뭐 거의 뭐 겨울에 히터 조금씩 트는 경우 말고는 전기가 그렇게 크게 들어갈 일이 없었는데, 여기는 이제 춥기도 하고 덥기도 하니까 아무래도 전기값이 더 나올 수밖에 없고, 그 물값은 이제 안 내버릇하다 보니까 <laughs> 설거지 할 때도 물 받아놓고 해야 되나 막 이러고 샤워도 짧게 해야겠다 막 이런 생각도 들고, 물값에 그렇게 얼마나 영향을 줄지는 모르겠지만 염두에 두고 살아야 된다라는 거.
맞아. <laughs> 맞아.
물값은 지금 얼마 나오지?
지난달엔 좀 많이 나오긴 했었는데 초반에는 2점 몇 불? 좀 말이 안 되는 가격이긴 했었는데 지난달이랑 이번 달에는 한 80불 정도 나왔던 것 같아요. 전기비도 한 100불 정도 나오나?
한창 히터 뜰 때 한 130불까지 나왔고, 지금 이제 지난달에 한 100불 나왔고, 앞으로 이제 여름에 AC가 많이 돌아가면 아무래도 한 130불 정도 나오지 않을까?
인터넷 비용도 캘리랑 비교했을 때 이 아파트가 조금 더 비싼 것 같아요.
캘리에서 워낙 좋은 프로모션이 있었고, 그때 이제 몇 번 renew하면서 이제 계속 싼 거 찾아가지고 하니까 그때는 속도에 비해서 가격이 되게 저렴했던 편이고, 여기 이제 아마 그냥 national average랑 비슷한 것 같긴 한데 그래도 프로모션 항상 하는 거니까. 그래서 지금 한 여기 캘리에서는 그때 한 40불에서 45불 정도 냈던 것 같은데 월 여긴 지금 55불 정도 내고 있어요.
그렇게 크지는 않네요. 그리고 집 보험에 대해서 말씀을 또 드려볼게요. 집 보험을 캘리에서는 자동차 보험을 할 때 같이 이렇게 묶어서 했었어요. 근데 이 아파트는 들어올 때 얘네 자체에서 신청을 할 수 있는 게 있어서 물론 따로 해도 됐었는데 저희는 아파트에 있는 그 보험이 보다 저렴해서 그걸로 진행을 했습니다.
Renters insurance라 그래가지고 이제 뭐 아파트 내에 렌트를 하는 와중에 집에 무슨 일이 생기거나 했을 때 이제 커버가 되는 보험인데 월 한 15불 선에서 지금 자동차 보험회사에도 알아보고 했는데 가격이 비슷하거나 좀 더 비싸서 coverage는 뭐 거의 비슷하고,
그리고 한 구독자님께서 저한테 HOA에 대해서 여쭤보셨었어요. 근데 제가 알고 있기로는 HOA는 아파트는 아니고 일반 하우스에 해당되는 것 같거든요.
그건 아마 이제 하우스, 이제 커뮤니티 있는 하우스들이 주민단체라 그래야 되나? 그런 데서 이제 공동으로 뭐 잔디라든지 이런 거 관리해주고 뭐 이런 거를 하다 보니까 그걸 돈 같이 모아서 옛날에 그 뭐지? 반상회 할 때 돈 내던 그런 개념으로 생각하면 되는 것 같아요.
<laughs> 약간 그런 느낌. 아, 네. 그럼 이제 두 번째로 날씨에 대해서 말씀을 드려볼게요. 캘리는 사막 기후이다 보니까 정말 건조하고 덥고 저녁 아침에는 춥고 약간 이런 게 있었거든요. 여기는 정말 한국이랑 많이 비슷한 것 같아요.
많은 분들이 그런 변동이 크지 않은 날씨, 건조한 날씨를 선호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습한 데는 관절염이나 이런 것들이 자꾸 옥신옥신 아프고 이런 것들이 있는데, 그런 거가 이제 없다 보니까 그런 건조한 기후들을 많이 좋아하시는데, 비도 많이 안 오고 이러니까 뭐 야외 활동하거나 이런 것들이 좀 편리하다는 거? 저는 특히나 더 플로리다에서 항상 덥고 항상 습하고 그런 데라서 그 1년 내내 그 똑같은 모습을 보는 게 너무 지겨워가지고 이게 사계절이 뚜렷한 곳을 굉장히 좋아하는데, 뭔가 삶이 좀 더 다채로워지고 삶에 이렇게 깊이가 <laughs> 생기지 않나.
그리고 캘리포니아 하면 파란 하늘, 뭔가 그런 생각들을 많이 하시더라고요. 근데 내 기억 속엔 파란 하늘도 있지만 스모그와 <laughs> 뿌였던 하늘도 꽤나 많거든. 그리고 겨울에 보면 비가 굉장히 길게 와서 이게 이렇게 먹구름이 낀 하늘도 내 기억 속엔 많은데, 그래서 다른 주에 가면 그 파란 하늘은 볼 수 없나? 약간 이런 생각을 가질 정도로 너무 캘리 하면은 파란 하늘 이런 게 있었는데, 여기 오니까 막 정말 그림같이 파라면서 그 위에 하얀 구름도 있고 막 초록초록하고, 그래서 나는 생각보다 너무 조금 좋은 게 더 많았던 것 같아요.
한 5년, 10년 전에 캘리 날씨랑 지금 날씨랑 굉장히 다르다 그러더라고요.
그랬구나.
서부에 북쪽 시애틀 이런 데 맨날 막 안개 끼고 막 되게 음침하고 그런 날씨들이 조금씩 조금씩 내려오기 시작해가지고 샌프란도 그렇고 이제 LA까지도 점점 이제 습하고 안개 많이 끼고 그런 것들이 많아진다고 그러더라고요.
음, 음,
그래서 거기 좀 오래 사신 분들 얘기 들어보면 옛날 날씨가 더 좋았다고, 옛날만큼 못하다고 이제 많이들 얘기를 하더라고요.
음. 그리고 여기도 최근에 비가 굉장히 많이 왔는데, 비가 오고 난 후에 나는 그 풀에서 나는 향기와 새소리, 와, 내가 그걸 이렇게 듣고 느끼면서, 아, 나 지금 도시에 있는 게 맞나, 약간 이런 생각이 들었던 것 같아요.
특히나 이쪽 조지아 여기는 나무가 굉장히 많아서 어딜 가나 이제 그게 이제 좀 시야가 가려지니까 좀 답답한 것도 있기는 한데,
맞아, 가끔 바다 생각이 나기는 해.
바다 아무래도 확 트여 있고 바다 가까이 갈수록 이제 아무것도 없고 이런 데가 많으니까. 그런데 여기는 이제 거의 사면이 다 나무로 <laughs> 쌓여 있고, 정말 이렇게 높은 데 올라가서 봐도 나무들만 이렇게 <laughs> 보이고 좀 그런 식이니까 그게 답답할 수는 있는데, 아무래도 나무가 많으면 공기가 맑고 또 단점은 또 벌레가 많다고 그러더라고요.
<laughs> 맞아. 음. 아,
다른 여기 조금 더 된 아파트나 이런 데들은 바퀴벌레도 많이 나온다 그러고 여름에 모기도 많다 그러고 하긴 하는데,
또 겪어봐야겠죠? <laughs> 세 번째 주제로 넘어가 볼게요. 세 번째는 인종, 사람들에 대한 얘기를 나눠보도록 할게요.
조지아에는 인구 분포도로 봤을 때 흑인이 많이 분포하는 주라고 익히 들었었어요. 근데 공항에 내리자마자 인종이 다르다는 거를 확 느끼고서 아, 나 잘 적응할 수 있을까? 사실 이런 걱정이 있었거든요. 저는 인생에서 그렇게 다른 인종을 본 경험이 많지가 않아요. 그래서 또 새로운 사람들의 그런 성향과 모습들에 적응을 해야 되었기 때문에 두려움이 컸던 건 사실이지만 그래도 이제 6개월 살다 보니까 조금씩 익숙해지고 있기는 한 것 같습니다.
또 한국 분들이 이제 다른 인종에 대해서 갖고 있는 선입견 이런 것들이 굉장히 많은데, 제가 뭐 다 아는 건 아니지만 그 선입견에 들어맞는 그 인종의 그런 사람들의 분포가 굉장히 큰 건 맞아요. 근데 여기 와서 조금 저도 보면서 놀라는 거는, 아, 그렇지 않은 사람도 굉장히 많은 거구나. 한국 사람이라고 다 똑같은 거 아니듯이, 여기서 다른 인종들도 다 마찬가지로 뭐 되게 나이스한 사람도 많고 되게 생각보다 거친 사람도 많고 되게 무례한 사람도 있고, 생각보다 너무 막 친절하게 막 이렇게 다가와줘서 되게 감사한 그런 사람들도 있고, 그거는 정말 그냥 사바사?
음, 음.
사바사인 것 같아.
맞아. 그리고 진짜 스몰 토크을 많이 한다는 거를 느끼지만, 여기도 약간 삭막함이 있어요. 그래서 길 가는데 인사 안 하는 건 여전하더라고요. <laughs> 저희 아파트 바로 앞에 공원이 있는데 거기 1층에 사시는 분들은 바로 아파트 정문을 통하지 않아도 집에서 바로 나올 수 있는 길이 있어요. 근데 거기에 항상 이렇게 나오셔서 말 거시는 할아버지가 있거든요. 그래서 그 할아버지는 백인이신데도 저희한테 항상 먼저 막 말하고 저희 아이도 되게 이뻐해 주시고 약간 그러시거든요.
그분은 얘기하다 보니까 노인 아파트는 그냥 죽으러 가는 데라고, 그거 자기 싫다고, 자기는 인생을 살아내겠다면서 여기 아파트로 왔다 그러시더라고요.
어머, 어, 멋있네.
그래서 여기 아파트 너무 좋다고, 정말 보면은 지나가는 모든 사람한테 말을 걸어가지고 다 최소한 자꾸 한 몇 마디, 다섯 마디는 최소한 나누고 보내주는 것 같지.
음, 그니까. 맞아, 맞아.
<laughs>
그리고 LA랑 비교해서 조지아도 한인이 많다고 알려진 주이기는 하지만 그래도 상대적으로 막 이게 좀 덜 숫자가 덜한 편이다 보니까 한국 식당을 저희 동네 근처에도 있지만 아예 둘루스나 스와니 이쪽으로 올라가서 한인 식당을 간 적이 있는데 식당을 딱 들어가면 다 저희를 이렇게 쳐다보더라고요. LA랑은 다르게.
여기서는 왜 그런지 모르겠는데 내가 아는 사람인가 확인을 하고 싶은 건지, 아니면 빤히 쳐다보면서 눈을 이렇게 마주치고 어쩔 때는 저 사람 나한테 시비 거나 싶을 정도로 뭐 싸우자는 건가 싶을 정도로 쳐다볼 때가 있어가지고.
그런 거 같아요.
근데 그거는 내가 마이애미 살 때도 약간 그런 것들이 있었던 것 같아요.
어,
한인 식당이 있으면 누군가 들어오면 분명히 아는 사람이면 가서 인사를 해야 되고 하니까, 그러니까 쳐다보거나 아니면 new face가 오면 뭔가 친해질 수 있는 기회가 있을까 하는 그런 것들도 좀 있었고, 근데 여기는 사람이 많은데도 왜 그런지 잘 모르겠어요.
아, 어. 그니까.
<laughs> 음,
왜 그럴까? 아, 그리고 캘리포니아의 많은 언니들은 약간 추리닝 힙하게 입고 다니는 게 일반적이잖아요. 막 배기 팬츠 추리닝에다가 이렇게 짧게 crop top 입고 막 그렇게 다니고. 근데 여기는 생각보다 추리닝을 입고 다니는 사람이 별로 없고, 그리고 이제 대부분 코트 아니면 정장들을 많이 입고 다녀요. 시티뿐 아니라 외곽으로 나가더라도 좀 차려입고 나오는 사람들이 LA보다 훨씬 많아서 한국에서 가져왔던 코트들 못 입고 있었는데 <laughs> 여기 와서 잘 입고 있다.
음. 그 좀
잠깐 울어가지고 함께 찍겠습니다.
여기는 좀 멋쟁이들? 그런 게 많고 그 멋에 대한 기준점이 더 다르다고 해야 되나? 더 높다라기보단 다르다고 하는 게 맞는 것 같아요. LA는 좀 그렇게 버밍 스타일? <laughs> 그지같이 입어야 해야 되나? 근데 그게 약간 거기만의 스타일이고 약간 거기서 뭐 멋을 어떻게 내는 건지 나는 잘 모르니까. 그런데 여기는 그냥 딱 봐도 이제 포멀해 보이는 것들, 그런 것들을 더 선호하고 그런 실제로 이제 옷을 사러 가면 그런 것들 훨씬 많이 팔고, 한 가지 크게 다른 게 남자 옷가게가 더 다양하게 많고 그리고 남자 옷의 비중이 크다라는 거.
맞아.
여자들은 LA나 어딜 가나 옷가게들 항상 많고 옷을 되게 다양하게 많이 파는데 남자들은 정말 뻔한 그런 것밖에 없었는데 여기는 오면 그 같은 가게라도 같은 브랜드라도 이제 남자 옷 섹션이 더 크다거나 더 종류도 많고 이런 것들이 좀 있어요.
그리고 가격도 LA랑 비교해서 같은 브랜드임에도 불구하고 가격 차이가 많이 나니까 만약에 이쪽으로 여행을 오신다면 쇼핑을 하시는 것도 저는 괜찮을 것 같아요.
음.
돌아가서 못 입나?
<laughs> 안 맞아, 이.
<laughs> 그럴 수도 있겠다. <laughs> 스타일이 안.
옛날에 막 대학교 때 이제 한국 가가지고 막 한국에 유행하는 옷 사와가지고 미국에서 입으려 그러면 전부 뭐 게이 같다 그러고 막.
그치. 네 번째, 가게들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볼게요. 서부에 짝꿍님이랑 처음 갔을 때 이제 치폴레가 되게 유명하잖아요. 한인들 사이에서도. 그리고 저는 처음에는 그 치폴레의 맛을 몰랐는데 시간이 지날수록 너무 맛있어서 자주 먹었었거든요.
근데 이제 짝꿍님이 항상 하셨던 말씀이, 아, 나 대학생 때 여기 가면 진짜 막 넘치게 담아줘서 진짜 막 배불리 먹었는데 그 돈 내면 정말 배불리 한 끼를 먹었는데 이런 얘기를 많이 했거든요. 대체 얼마나 많이 줬는데? 라는 생각이 있었거든요. 근데 여기에 와서 치폴레를 이제 사온 거를 봤는데 양이 진짜 많은 거예요.
그 치폴레 같은 데는 이제 서빙 하는 사람들마다 이게 다 다르니까, 다 퍼주는 거 딱 정량으로 뭐 컵으로 딱 재서 퍼주는 게 아니니까 손이 크면 많이 넣어주고 이런 건데 대부분 여기서는 좀 그런 거에 후한 편인 것 같고,
갭이 있지. 그리고 가격도 같은 뭐 맥도날드여도 가격이 여기가 더 저렴해요.
맞아요. 맥도날드 빅맥으로
그치. 그 물가를 측정.
그 물가를 측정하는 거가 있듯이, 아무래도 막 캘리 같은 데는 최저임금도 높고 이러다 보니까 그런 게 더 음식 가격에 포함이 많이 되는 것 같고.
그리고 여기 살면서 또 느끼는 건 모든 이제 기업들이 마케팅을 하잖아요. 그럼 그 인구 분포나 사람들의 성향에 따라서 어떤 물건이 들어가고 그게 다 다르듯이 여기 오니까 아이스크림 가게가 많고요. 도넛 가게 진짜 많고요. 치킨 가게가 정말 많아요. 이건 진짜 좀 놀라웠어요, 나는. <laughs>
캘리포니아에 스타벅스 있는 것만큼 치킨 가게가 많은 것 같아.
저 스타벅스를 오히려 많이 못 본 것 같아요. 서부보다 여기서. 그리고 서부도 이제 비가 오기는 하지만 여기는 정말 사계절이 있는 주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주차장이 정말 잘 되어 있는 것 같아요. 마켓이나 어딜 가면 지상 주차장이 너무 적어서 자리가 여기다 차를 세울 수 있나? 이게 수용이 되나? 하는데 가면 지하 주차장 또는 지상 주차장이 항상 있더라고요. 그래서 비가 와도 비를 안 맞고 마켓에 들어갈 수 있고 가게에 들어갈 수 있고 이런 시설은 확실히 더 잘 되어 있는 것 같아요. 마지막으로는 그냥 기타적인 내용, 제가 여기 와서 좀 놀랐던 부분에 대해서 말씀을 드려보고자 합니다. 첫 번째로는 운전면허증을 이제 발급받으러 갔었는데 한국에서 조지아로 이주를 했을 때 한국 면허증을 보여주면 조지아 운전면허증으로 바꿔준다, 이런 얘기를 들어서 좀 놀랐습니다.
그게 원래는 13개 주에서 그렇게 시작했는데 아마 지금은 더 많을 것 같은데, 한국 그 운전면허증이 있으면 이제 이 사람은 운전을 잘할 수 있는 사람이다라고 인정을 해줘서 바로 그냥 면허증이 발급이 되는 경우들이 있어요.
근데 자동차 법이 모두 다른데 그렇게 바로 변경을 해줘도 무리가 없을까요?
음, 음, 음. 그쵸. 이제 그 정도는 충분히 할 수 있다라고 이제 생각을 했으니까 그렇게 얘기했죠.
<laughs> 그리고 서부도 저는 처음에 한국에서 왔을 때 고속도로 속도가 생각보다 높아서 학교까지 이렇게 갈 때 좀 무서웠었어요, 운전하기가.
<laughs>
근데 여기는 그냥 국도임에도 이 제한 속도가 좀 높았고, <laughs> 어떡해. 그리고 생각보다 조금 난폭하게 운전을 하는 분들이 많아서 LA보다 저는 더 운전하기가 꺼려지고 무서운 것 같아요.
대로들이 좀 많지 않고 막 골목길 같은 데로 가는 경우들이 많아서 그 좁은 1차선 도로 이런 데들이 많다 보니까 그게 조금 답답하기도 하고, 그런 데서 이제 뭐 앞차가 예를 들어서 1차선이다 보니까 뭐 왼쪽에 있는 집을 들어가기 위해서 좌회전하려고 기다린다. 그럼 뒤에 차들이 다 막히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사람들이 열이 받고 답답하니까 자꾸 <laughs> 막 화가 나서 막 그런 게 좀 있는 것 같아. 여기는 그렇게 한 번에 꽉 막혀버리고 이런 길들이 워낙 많으니까 이제 좀 오래된 길들인데 그거를 길을 넓히기에는 이미 집들이 다 들어와 있고 이런 데들이 많아서 이쪽 지금 다운타운, 미드타운 이쪽으로 올수록 그 이 주변의 동네들은 그런 데들이 많더라고요. 길이 운전할 때 답답할 수도 있다. 그런 것들.
길이 되게 직관적이지 않은 경우가 있어요.
음, 음, 음.
그래서 이렇게 가다가 이쪽인가? 이쪽인가? 좀 헷갈려서 처음에 이제 일로 이사 들어올 때 차를 끌고 오는데, 저 진짜 제가 역주행하는 줄 알고 너무 놀래가지고 진짜 운전하다 울 뻔했는데, 근데 진짜 역주행해서 사고가 나는 걸 저희가 본 적이 있어요.
<laughs> 음, 음, 음. 맞아.
근데 그걸 보는데 너무 소름 끼치고 무섭더라고요.
길이 이렇게 딱딱 떨어지게 돼 있는 게 아니라 가다가 비스듬히 이렇게 가고 비스듬히 이쪽으로 가고 이런 것들이 있어서 가본 길이 아니고 그냥 내비만 보고 간다 그러면 미리 공부하지 않으면 좀 헷갈릴 수도 있고 길을 좀 잘못 들 수 있는 경우들이 있다. 그리고 LA 같은 경우는 이렇게 플라자들이 있으면 그 이렇게 주차장을 들어가는 길, 주차장에서 나오는 길 이렇게만 돼 있고 나머지는 다 막혀 있어요, 삼면이. 근데 여기는 대부분 플라자를 온 방향에서 다 들어갈 수 있게 대부분 뒤에가 연결돼 있어서 그냥 들어갈 수가 있어요.
그거 너무 좋다.
그런 거 이제 좀 편하지, 그런 거는.
<laughs> 그러네.
마이애미도 약간 그런 식이었는데 LA 가서 전 그게 되게 적응이 안 됐었어요.
그리고 여기에 이제 와서 오랜만에 스트레스 막 받고 하니까 음식점에서 매운 걸 시켜 먹자. 그래서 이제 짬뽕 아니면 다른 음식 같은 거에서 매운맛 단계 설정이 있을 때, 매일 서부에서 먹었을 때 이 정도 하면 매운 게 아니라 짰으니까 그걸 생각하고 조금 높은 단계를 선택했는데, 와, 이쪽은요 매운 거 함부로 시키시면 안 돼요, 여러분. 여기는 진짜 맵습니다. <laughs> 매운 건 진짜 매운 거예요. <laughs>
한식뿐만 아니라 이제 미국 식당에서도 핫소스 너무.
네. 그리고 이제 마지막으로 이쪽은 총 소지가 가능합니다. 가게에 들어가기 전에 이렇게 팻말 스티커가 붙어져 있어요. 총을 가지고 들어오면 안 된다, 이런 안내판이 있습니다.
미국에 이제 라이센스가 있으면 총 소지는 다 가능한데 그거를 공개적으로 갖고 다닐 수 있느냐 없느냐 차이가 있는데, 조지아 같은 경우는 이제 public place에서도 총을 드러내놓고 있을 수 있는 주예요. 제가 살았던 데는 그런 데가 없었어서 친구들 뭐 총 갖고 있는 애들도 있는데 항상 뭐 차에 그 글러브 박스에 숨겨놓는다든지 아니면 이제 뭐 몸에 차고 있으면 안 보이게 숨기고 있다든지 약간 그래야 되는데, 여기서는 그냥 드러내놓고 총을 이렇게 차고 다닐 수가 있어요.
맞아.
<laughs> 어,
레스토랑에서도 바깥에 앉았을 때 한 할아버지였나?
음,
차고 계셔가지고.
좀 그거는 좀 생소하고 놀랐어. 음. 그러니까 얘들의 로직은 그거지. 총을 내가 갖고 있는 걸 알면 쟤도 함부로 총을 쏘지 않을 거다.
나를 보호하기 위함이다.
어, 난 내 보호 수단이 있다라는 걸 보여줌으로써 오히려 안전하다 이건데, 뭐 아예 다 없는 게 제일 안전하지 않을까 <laughs> 한국처럼.
<laughs> 아, 그치. 이렇게 캘리포니아와 조지아의 비교 영상을 찍어봤습니다. 저희가 1년이 지나고 또는 2, 3년이 쭉 지나고 또 느끼는 바가 다를 수도 있지만 5개월 정도의 소감은 이러하다라고 공유를 드리고 싶었습니다.
저희는 아직 그렇게 오래 살지 않았으니까 아직은 단점보다는 장점이 좀 더 많이 보이고, 그리고 자꾸 장점을 찾는 버릇을 해야 더 마음을 굳히고 살 수 있는 거니까 어딜 가나.
맞아요. 맞아요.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다음 영상에서 또 다시 만나요. 뿅!